안녕하세요. 조수영 변호사입니다. 이혼소송의 경우 이, 삼 년 동안 계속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막상 힘들었던 이혼소송이 끝나면 어떻게 상대로부터 재산분할금을 받아갈 수 있는지 막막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상대에게 받을 재산분할금이 거액일 경우 이러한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의뢰인분들과 함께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혼인기간 십 년, 슬하에 두 아들을 둔 아내로 남편이 단순히 성격 차이를 이유로 아내를 상대로 이혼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아내는 처음에는 이혼에 응할지 고민했으나 결국 남편을 상대로 반소를 제기하며 남편 명의 분양권에 대해서 가압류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분양권을 처분하기 위해서 가압류를 해제하려 하였고 가압류 청구 금액에 대해서 해방 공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우 분양권에 대한 가압류는 해제되고 대신 상대가 공탁한 공탁금에 대해서 가압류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삼 년에 걸친 긴 이혼소송이 끝난 후 저희가 상대에게 재산분할금을 달라고 요구하자 남편은 돈이 없다며 공탁금을 찾아갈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저는 아내를 대리하여 남편이 공탁한 공탁금에 대해서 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을 진행하였고 인용이 되어 결국 공탁금을 찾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긴 소송이 끝난 후에도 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 강제경매 신청, 소송비용 확정 신청 등 여러 가지 절차가 남아있을 수 있으니 이에 대해서도 경험이 많은 변호사님과 사건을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